무게 몇백 톤짜리 크레인이 혼자 허공을 기어오르게 만들고 아파트만한 콘크리트 덩어리마저 사뿐히 끌고 가는 인류 최강의 기술이 있음. 전 세계의 산업 현장을 책임져온 이 기술은 사실 수십 년 전부터 미국, 일본이 독점하다시피 꿀을 빨아왔는데 이젠 한국 토종 기술이 얘들에게 역수출하며 시장을 씹어먹고 있음. 바로 유압 실린더 기술임. 유압 기술은 세상 모든 중장비들을 움직이게 하는 핵심인데 그 중에서도 유압을 수십 톤의 엄청난 힘으로 증폭시켜주는 게 바로 유압 실린더거든. 막말로 유압 시스템에서 유압 실린더 빼고 돌리면 그냥 기름물총인 거임. 근데 이게 제작 난이도가 엄청남. 유압 실린더는 실린더에 꽉 물려있는 피스톤이 유압에 밀려나면서 작동하는 거라 저 맞물린 틈새가 조금만 잘못돼도 그냥 기름 다 터지고 작살나는 거임. 그래서 저 큰 게 머리카락 하나도 안 들어가게 정밀하고 튼튼해야 하니 미국, 독일, 일본 같은 열강들이 아니면 만들 엄두도 못 냈어. 근데 이 판도를 뒤집어버린 게 한국의 동양기전임. 동양은 한국이 전량 수입하던 유압 실린더를 1978년에 최초로 국산화시켜버립니다. 이후엔 세계 10대 중장비 메이커 모두에 납품하며 세계 2위 점유율까지 찍어버렸음. 동양기전의 유압 실린더는 머리카락 10분의 1도 안 되는 미친 간극으로 초정밀 제작될 뿐만 아니라 영하 60도부터 영상 150도까지 견뎌내는 엄청난 내구성으로 전 세계를 경악시켜버렸음. 역시 한국 기술은 레전드인 듯.